태풍이 북상하면서 제주 전역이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이 직접 촬영해서 보내주시는 생생한 현장의 영상이 KBS로 들어왔습니다. 안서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서연 기자, 자, 시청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영상 소개해 주실까요?
네, 태풍의 영향으로 지금 제주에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큰 피해는 발생하지 않고 있지만 해안가에 높은 파도가 일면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보내주신 제보 영상을 통해 현장을 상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오늘 오후 5시쯤에 조천읍 신천포구에서 최경진 님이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이 파도가 높게 일면서 방파제를 넘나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도로에까지 물이 들이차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네.
다음 영상을 보면 마찬가지로 같은 장소인데 이 파도가 거의 도로까지 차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 다음 영상은 마찬가지로 최경진 님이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이 전봇대를 두르고 있던 반사 테이프가 강풍에 벗겨져 있습니다. 이 제보자님의 말에 따르면 어제 산책할 때까지만 해도 멀쩡했다고 하는데요. 아직 이곳의 파도는 그리 높지 않지만 강풍이 거세게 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지금 파도 때문에 지금 벗겨진 게 아니고 바람 때문에 벗겨진 거죠.
네, 강풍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영상 보시면요. 여기 서귀포시 안덕면 화순항에서 이준철 님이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이 산방산이 내려다 보이는 이 화순항 앞에 이 안전 통제선이 설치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테트라포트 위로 높은 파도가 덮치고 있고 태풍 영향권에 든 모습이 이제 먹구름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먹구름 잔뜩 껴있네요.
네,
이것도 역시 오후 5시에 찍은 영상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오늘 오전 11시쯤에 서귀포시 성산읍 광치기 해변에서 황정희 님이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좀 전에도 문준영 기자가 나가 있었던 장소인데 여기에 지금 안개가 잔뜩 끼어 있고 파도가 하얀 포말을 일으키며 해안가로 밀려오고 있습니다.
네.
이 제보자님의 말에 따르면은 파도가 점차 높아지고 있고 정차 중인 차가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다고 하는데요. 태풍이 가장 근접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인 만큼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조천 포구보다는 확실히 성산읍 광치기 해변이 파도가 더 거센 모양새입니다.
네, 다음 영상은 오늘 오전 10시쯤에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에서 자치경찰단이 보내주신 영상인데요. 이 해안도로에 출입 통제선을 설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통제선이 강풍에 나부끼고 있는데요. 해안가 쪽으로 절대 접근하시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자치경찰도 몸을 좀 가누기 힘든 그런 모습이네요.
네.
예.
네, 다음 이건 사진인데요. 구좌읍 세화리에서 소방관 3명이 이 간판이 떨어지면서 안전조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소방차 위에 올라가 있는데요. 이 밤사이에 간판이 이게 추락해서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단단히 고정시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는 한경면 고산리에서 오후 2시쯤에 서부소방서에서 찍어주신 사진인데요. 이 소방관들이 지붕에 있는 판넬을 철거하는 모습입니다. 혹시나 강풍에 날아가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건데요. 네, 이곳을 포함해 현재까지 10여 건의 시설물 안전조치가 이뤄졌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도내 곳곳에서 강풍을 대비한 그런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시청자분들 보내주신 제보 영상은 실시간 위험 상황을 알리고 또 피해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제보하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네, 영상을 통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 친구 검색창에 KBS 뉴스나 KBS 제보를 검색하셔서 채널을 추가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 채팅창을 열어서 친구에게 문자 메시지 보낼 때처럼 제보 영상과 사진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제보자 이름과 연락처, 촬영 장소와 시점을 적어주시고요. 어떤 상황인지 설명을 덧붙여주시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은 되도록 휴대폰을 세로로 찍기보다 가로로 눕혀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제보해 주실 수 있는데요. KBS 뉴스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제보할 수 있습니다. 먼저 휴대전화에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신 다음에 화면 왼쪽 위에 있는 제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내용을 다 쓰신 뒤에는 오른쪽에 있는 제보하기를 반드시 눌러야 제보가 완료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뉴스 특보를 보시다 보면 화면에 나오는 QR코드를 통해 제보하실 수도 있습니다. 메일과 전화로도 제보하실 수 있는데요. 화면에 나온 메일 주소와 전화번호로 소중한 제보 부탁드립니다. 네, 유념해 주실 것은 제보 영상을 찍기 위해 무리하게 현장에 가까이 다가가시는 것보다 안전을 먼저 확보하시는 게 중요하시다는 겁니다. KBS는 보내주신 소중한 제보로 재난 상황을 공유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전이 먼저 확보돼야 된다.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서연 기자 수고하셨습니다.